안녕하세요. 신바람서당입니다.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하라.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써이, 그럴문, 모을회, 벗우, 도울보, 어질인. 써이, 그럴문, 모을회, 벗우, 도울보, 어질인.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글로써 벗을 모으고 벗으로써 어진 것을 도우라. 글로써 벗을 모으고 벗으로써 어짐을 도우라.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하라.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하라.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하라. 우기정인이면 아역자정하고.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그기 발정 나아 또역 스스로 자 발을 정. 그기 발을 정 나아 또역 스스로 자 발을 정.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벗이 그 바른 사람이면 나 또한 스스로 바르고, 벗이 그 바른 사람이면 나 또한 스스로 바르고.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우기정인이면 아역자정이요.
하고,
우기정인이면 아역자정하고, 우기정인이면 아역자정하고.
종유사인이면 아역자사니라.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쫓을 종, 놀, 유, 간사사, 사람인, 나아, 또여, 스스로 자, 간사사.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간사한 사람을 쫓아서 놀면 나 또한 스스로 간사해지느니라. 간사한 사람을 쫓아서 놀면 나 또한 스스로 간사해지느니라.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종유사인이면 아역자사니라. 종유사인이면 아역자사니라. 종유사인이면 아역자사니라.
관련 어휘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모을회 배웠죠. 모을회, 잔치연, 다들 패, 말씀담, 먹을식, 잔치연, 다들 패, 말씀담, 먹을식. 연회, 잔치에서 모이는 거, 연회, 잔치하는 거. 폐해, 회의를 마치는 거, 폐해. 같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거, 회담, 회담. 같이 모여서 먹는 거, 회식, 회식. 연회, 폐해, 회담, 회식. 연회, 폐해, 회담, 회식. 오늘 배운 부분을 뜻을 생각하면서 신바람나게 같이 읽겠습니다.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 (하라). 우기정인이면 아역자정하고 종유사인이면 아역자사니라. 이문회우하고 이우보인 (하라). 우기정인이면 아역자정하고 종유사인이면 아역자사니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